여러분 반갑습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어, 지난번 시간까지 어, 가인의 제물은 왜 열납되지 않았나 좀 다소 평범한 이야기로 한번 해보았는데 어떻게 뭐 마음에 드셨습니까? 오늘은 조금 굵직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바로 여자의 후손과 뱀 그리고 네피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한번 이 계시탐정과 함께 눈 뜨고 코 베이는 경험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창조된 최초의 인간 아담과 이브는 그 에덴 동산에서 터를 잡고 살았습니다. 그 창세기에는 뭐 힛데겔강, 요즘 말로 하면 티그리스강, 그리고 유브라데강, 유프라테스강이 어쩌고 하면서 에덴 동산의 위치를 설명하고 있죠. 그렇게 따져보면 에덴 동산이 지금의 이라크나 터키 어딘가 있을 것 같죠? 하지만 그것은 홍수로 인한 지각 변동으로 각 대륙이 다 찢겨나가기 전의 일이니 당연히 지금 세계 지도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낚였지롱. 굳이 설명하자면 뭐 지중해 바다 속에 가라앉아 있다는 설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아끼셨던 이스라엘 땅 그리고 예루살렘 그쪽이 에덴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땅에 매몰된 이제 강의 물줄기가 인공위성을 통해 투사돼서 발견된 적도 있는데, 뭐 결론적으로 에덴 동산은 알 수가 없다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땅이 천년왕국이 되고 이제 새 예루살렘 시대가 되면 그때 에덴 동산도 아마 복원될지 모르죠. 아무튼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아담과 이브는 뱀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정말 아쉬운 점. 이브가 만약에 우리나라 주부였다면 이 인류는 에덴 동산에서 강퇴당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왜? 우리나라 주부였으면 생각해봐요. 그까지 과일 쪼가리 하나를 갖다 주겠어요? 아니면 그 뱀을 잡아서 남편한테 갖다 주었을까요? 그 뱀을 잡아다 푹 삶아서 남편에게 뱀탕을 끓여주면 먹기는 남자가 먹는데 그 여자한테 참 좋은 그 뭐, 뭐라 설명이 안 되네 이걸. 아이 참. 아무튼 이 뱀은 <laughs> 다름 아닌 사탄입니다. 그 영국 작가 밀턴이 쓴 실낙원에 보면 이제 반역한 천사들이 이전에 영화로운 모습을 빼앗기고 파충류, 뱀, 용, 벌레 같은 모습으로 변형되는 장면이 나와요. 그 중에서도 이제 사탄, 즉 루시퍼는 뱀의 모습으로, 아, 용의 모습으로 변신했죠. 훗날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맡아서 세상에서 깽판을 부릴 그 놈은 아마 이제 머리 일곱 달린 짐승의 모습으로 됐겠죠. 뭐 용이라고 하지만 두 발로 걸어다니는 뱀이라고 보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이거야 뭐 너무나 귀가 닳도록 들으신 얘기일 테니 아무튼 아담과 이브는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범하는 순간 자신들이 벌거벗었음을 알고 하나님을 피하게 되죠. 이 부분을 잠깐 상상해봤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창조됐을 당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즉 어떤 초자연적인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을 정복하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에덴 동산을 지켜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강력한 존재로요. 그러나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그러한 모든 파워는 싹 포맷되고 지금의 인간 형상으로 굴러떨어진 그런, 정신을 차려보니 이 사람들은 다 뭐 홀딱 벗은 채로 그냥 힘없이 널브러져 있고 혼비백산하여 허겁지겁 피할 곳을 찾는 상황입니다. 간과하기 쉽지만 원래 이런 지구, 즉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모든 것을 주관할 권세는 아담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원래 아담에게 주어져 있던 지구의 지배권은 이때 아담이 죄를 범하여 사탄의 지배 아래 놓임으로써 사탄에게로 등기 이전이 되죠. 이때부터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는 인간과 사탄의 치열한 영적 전장으로 변하게 되고, 훗날 예수님을 시험하던 사탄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 뭐라고 개드립을 칩니까? 내게 절하면 이것들을 다 주겠다 하며 한마디 덧붙이는 말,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물론 이 말이 정말 개소리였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새끼가 어디서 약을 팔아 하셨을 테지만 그러지 않으셨죠. 그 말이 사실이었던 겁니다. 어쨌든 아담과 이브, 뱀 셋이 이렇게 나란히 하나님 앞에 대가리 박고 있습니다. 이른바 사자대면 하나님까지 내십니다. 아담은 이브에게, 이브는 뱀에게 각각 감투를 넘겨 씌워요. 뱀은 그냥 대가리 박고 묵비권 행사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이브를 에덴 동산에서 너 강퇴 내쫓으시고, 아담에게는 노가다의 수고를, 이브에게는 출산의 고통을 내리십니다. 뱀은 다리를 잃고 배로 기어다니며 영원히 흙을 먹는 벌, 덧붙여서 여자의 후손에게 대가리가 깨지는 형벌을 선고받습니다. 그 대가리가 깨주는 문재인이라던데. 뱀이 무슨 흙을 먹냐고 하며 이것을 영적인 의미로 해석들 하시는데, 굳이 말씀드리자면 흙을 먹는다는 표현 자체가 뭐 굴욕을 당하다, 능욕을 당하다, 우리 굳이 말하면 뭐 질질 싼다 뭐 이런 걸 은유한대요. 그런데 이 사실은 뱀은 흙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사냥을 하든 안 하든 뱀이 계속 혀를 내밀어서 흙을 집어서 입에 넣으면서 어떤 영양소를 그 흙으로부터 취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눈여겨볼 것이 바로 여자의 후손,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뜻합니다. 그러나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모든 인간들이 바로 남자의 후손이죠. 어머니의 배에서 태어나지만 아버지의 씨로 만들어지니까요. 오죽하고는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이런 말도 있겠어요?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은 남자의 씨가 없이 여자가 혼자서 애를 낳는 것으로 그야말로 기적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고, 인류 역사에 딱 한 명 처녀가 애를 배도 할 말이 있었던 그 경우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동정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님을 낳으셨지요.
네. 사탄 루시퍼라 쓰고 천하의 개쌍놈이라고 읽는다는 바로 그놈은 여자의 후손이 이 자기의 골통을 깨부순다는 것, 그 자신을 심판하고 없애버린다는 것을 그날 하나님께 선, 선포받았지요. 그 선고를 받자마자 그에 대비할 계책을 꾸밉니다. 약간 여담이지만 어떤 학자가 이제 성경 속에서 루시퍼의 행적을 분석해 아이큐를 산출해보니 무려 아이큐가 육천이었답니다. 그 똑똑한 머리로 지 죽을 줄 모르고 하나님께 대들었나? 이 사탄의 계획이 무엇이었냐? 바로 진짜를 대비하여 수많은 짝퉁을 만들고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이 지구 여성들을 이런 사탄의 더러운 유전자로 오염시키자는 참 더럽고 비열한 음모였죠. 그리스 신화를 위시하여 어릴 적부터 많이 보고 들어온 신화, 전설, 영웅 이야기를 잘 곱씹어 보면은 그 수많은 영웅 호걸들은 애비 없는 후레 자식이 아니라 미혼모 자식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머니는 확실한데 아버지가 누군지는 명확하지 않아요. 까놓고 말해서 신과 동침해서 임신했다는 거는 모르는 사람한테 성폭행당해서 임신했다는 말이나 뭐 달라요 그게? 실제로 고대, 고대 그리스에서는 아버지 없는 자식을 낳은 여인들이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기 위해 신과 동침하였다는 개드립을 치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수많은 여자의 후손들이 먼저 나타나 구세주나 영웅 행세를 하면서 세상을 미혹했던 겁니다. 단적 예를 들어보면 최초로 중원 천하를 통일한 중국 진나라의 진시황제는 자신이 여자의 후손이라는 의미로 시황제에 시자를 붙인 겁니다. 그 시자를 한자로 보시면 부수가 여자 여자에 그 뭐 탯줄 그 애 낳는 태를 뜻하는 태자가 합쳐서 그 시자가 돼요. 한마디로 여자가 낳은 여자의 후손 이런 뜻이죠. 그러면 사탄은 이제 이런 짝퉁들을 뭔 수로 만들었을까? 이것도 사탄의 한 음모였습니다. 앞에서 밝혔듯 자신의 그 타락 천사 수하들을 대거 지구로 이동시켜 인간 여성들을 닥치는 대로 취하여 유전자를 오염시켰죠. 그럼으로써 여자의 진짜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는 것을 미리 저지했던 겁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그들이 택한 모든 자를 아내로 삼았다는 내용. 이거 굉장히 간단한 내용 같은데도 무서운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신실한 셋의 후손이 아니라 천사입니다. 어떤 신적인 존재들이에요. 천사들도 지상에 내려오면 인간이나 다름없이 인간 모양 하고 다니고 밥도 먹고 대화도 하고 다 합니다. 그게 다 되는데 뭐, 뭐 떡만 못 친다는 건 빈트가 맞죠. 하늘에 있는 천사들은 장가도 시집도 안 가고 거룩하게 살겠다마는 아 인간 모양하고 땅에 내려왔는데 더구더군다나 어? 타락하고 배도를 해서 작정하고 뛰어든 놈들이 뭔 짓을 못하겠습니까? 다만 그 결과로 태어나는 것들이 인간과 천사의 유전자가 다르니까 뭐 정상적인 인간이 아닌 초인간적인 거인이나 초능력자들이나 괴물들이 된 겁니다. 사람의 딸들도 죄를 범한 가인의 후손들이 아니에요. 가인과 셋의 후손 모든 여자를 가리킵니다. 인간들도 이런 하늘에서 내려온 초자연적인 존재들을 신으로 여기게 되고 그들을 섬기며 혼혈을 하고 그들을 따라 죄악에 물들어갔죠.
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배도했나? 가장 쉽게 설명하면 멀리 있는 임금님보다 옆집 사는 대감님이 더 무섭다는 것과 편하게 즐기는 것에는 빨리 물들고 적응한다는 것을 들 수 있겠죠? 이런 배도와 사탄 숭배가 전 지구를 뒤덮었습니다. 노아 가족 여덟 명과 므두셀라 같은 아담과 이브, 셋으로부터 이어진 직계를 제외하고는 경건한 자가 더 이상 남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타락 천사들이 인간 여성과 혼혈하여 낳은 자식들이 바로 거인이고 용사이고 당대의 명성을 떨치던 영웅들인 네피림입니다. 이 네피림들이 사탄의 계략으로 여자의 후손의 예표라 쓰고 짝퉁이라 쓰는 역할을 하게 되죠. 뭐 영화 노아 같은 거는 뭐 그냥 그 장대한 호수, 홍수의 모습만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불쏘시개로 쓰십시오. 네피림들은 뭐 노아를 돕기는커녕 예? 이것들이야말로 그냥 순이 역적놈들인데 노아를 죽이려고 술 다 썼을걸요 아마? 신과 인간 여성의 사랑으로 태어난 영웅들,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그리스 신화. 이 그리스 신화는 홍수 이후에 그 사탄 숭배가 부활할 때 홍수 이전에 있었던 그 타락 천사들과 네피림들의 인간 여성 사냥 헌팅을 지극히 아름답게 포장한 개소리 보이스피싱입니다. 헤라클레스, 페르세우스, 오리온, 테세우스 등등 괴물과 야만족에 맞서 무훈을 세우는 빛나는 영웅들, 자세히 보면 전부 어머니는 인간이고 아버지는 신입니다. 외경인 에녹서에는 그런 네피림 거인들이 그 시절 전 세계에 사백구만 명이나 됐다고 하니 뭐 한 동네 걸로 한 놈씩 여자의 후손이니까 이런 자가 있다 해도 그냥 심드렁하게 아 그래 하고 귀를 끌고 넘어가도 이상할 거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겠어요. 이런 네피림들이 지배하던 시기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초고대 첨단 과학 문명이 있던 때였습니다. 상식적으로 그 시기에 존재할 수 없는 유물들이 그 시기의 유적에서 발굴되는 것을 전문용어로 오파츠라고 합니다. 이 오파츠의 예로 들어보면 대표적으로 이집트 아비도스 신전 벽화에 그려진 헬리콥터, 잠수함, 비행기, 무중력 자동차, 그 외 피라미드 벽화에 그려진 형광등, 전등 그림과 바빌론 유적에서 발굴된 배터리, 그리고 그리스 유적에서 발굴된 아날로그 컴퓨터, 그 흔히 안티키테라 기계라고도 합니다. 티벳에서 발굴된 정교한 부품들과 씨디, 디브이디, 그리고 마야 문명이나 아즈텍 문명의 조각과 그림, 벽화에서 보이는 우주복을 입고 산소통을 메고 헬멧을 쓴 신들, 이런 것들이 그 시대의 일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마야 파칼 왕의 무덤 판석에 새겨진 그림을 보면 왕이 사후 세계로 가는 모습이 꼭 무슨 로켓을 운전하는 우주비행사처럼 그려놓고 있는데, 그것을 보며 미개했던 인류의 초기 역사에 외계인이 개입해서 인류를 농락했다는 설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외계인들 정체가 뭐겠어요? 예? 타락천사 사탄 마귀들이지.
또 이게 이런 오파처 중에 흥미있는 게 인도에서 발굴된 일 인승 로켓 모형의 대리석 조각입니다. 모형이 모형. 그러니까 인도어로 아스트라스라고 불리는 이 로켓 모형인데, 근데 현재 우주비행사를 뜻하는 영어 단어가 astronaut인데 이게 nut란 단어가 이 조종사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스트라스를 모는 조종사라는 단어가 현행 우주비행사의 영어 단어인 겁니다. 이거 되게 의미심장한 거예요. 그 다 우주, 그 우주비행사라는 영어 단어를 만든 사람들은 이 아스트라스의 존재를 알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지배하는 세상이 뭐 옳게 돌아갈 턱이 있겠어요? 당연히 뭐 전 세계가 배도와 폐역에 빠져들어 복마전이 됐지요. 결국 성령님께서는 백이십 년 뒤에 두고 봅시다 하면서 떠나셨습니다. 그때 떠나신 성령님이 한 이천오백 년쯤 지나가지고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컴백하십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남은 인물이 므두셀라와 그리고 노아 가족입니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년을 산 성경 사상 최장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정확하게 홍수가 일어나는 비씨 이천사백오십팔 년에 서거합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므두셀라도 노아를 안 따르고 세상과 벗해 살다 홍수로 죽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영화 노아에 보셔도 산딸기를 찾으며 미소를 짓다가 덮쳐오는 파도의 홍수에 싹 쓸려가죠. 근데 므두셀라는 홍수가 일어나기 전 마지막 경고로서 살았던 인물입니다. 노아의 가족들 여덟 명만이 경건했다는 거. 세상이 그만큼 타락했다는 의미만이 아니에요. 동시에 신실하고 경건한 이들에 대한 잔혹한 핍박과 살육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따르던 이들 대부분이 타락천사와 네피림 그들을 따르던 배도자들에 의해 잔혹하게 학살당했어요. 맨 마지막으로 죽은 사람이 므두셀라. 그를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노아 가족만 남게 된 겁니다. 자꾸 이 영화 노아 얘기 꺼내서 <laughs> 죄송한데 그 영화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 홍수 직전에 막 밀려드는 이런 불신 족속들의 공세를 필살적으로 막아내며 방주를 사수하는 그 모습. 그 시대의 실제 상황과 어느 정도 일치한다고 저는 봅니다. 다만 이런 불신의 족속들을 막아선 인물이 셈자자를 비롯한 네피림 떨거지들 아니라 바로 므두셀라를 필두로 한 이 경건한 자손이었던 겁니다. 굉장히 극적으로 묘사해보면 한 명 한 명 쓰러져가는 가운데 이 므두셀라는 태극기 휘날리며에서의 장동건의 마지막 모습처럼 같이 가요 할아버지! 라고 울부짖는 노아를 억지로 방주로 밀어넣고 방주의 문을 자기 손으로 닫아버린 후 자기의 몸을 기둥에 묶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기관총의 방아쇠를 당기고 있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노아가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은 단지 신실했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그와 그의 가족들만은 이런 네피림의 유전자에 오염되지 않았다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네피림의 유전자에 오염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던 노아와 그의 가족 여덟 명으로 하나님은 새로운 경륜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홍수라는 초강수로 세상을 모조리 reset and format 시키는 것이었죠. 그렇게 악성 코드를 다 제거했다고 생각하셨지만, 하지만 아직은 사탄의 운세가 끝이 아닌지라 네피림은 홍수 시기에도 그 이후에도 땅 위에 여전히 존재하였습니다. 그때 땅 위에 거인들이 있었고 그 후에도 있었으니, 그 후에도 있었다는 말 은근히 좀 간과하세요. 그리고 혹시 이거 아실지 모르겠네. 한자로 그 배선자요. 배선자. 그게 부수를 잘 뜯어보시면 배주자하고 여덟 팔자의 입구자입니다. 그러니까 노아 식구 여덟 명이 방주에 탔다. 이것이 바로 지금 현행 한자 배선자의 유래가 된 겁니다. 아, 이거 참, 니 너무 시사상식을 많이 배양해드립니까? <laughs> 그러면 다음 시간 노아의 방주와 대홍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